너무 떨리고요. 체크인하러 왔어요. 아, 힘들다.
Yeah.
체크인 전에 설명을 들었어요.
Yeah, I've got one of my colleagues going to check on it. Um,
일단은 들어왔습니다. 제 방을 소개해드리면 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넓고 음, 밖에는 이런 view입니다. 여기 책상 있고 간단한, 간단한 걸 조리해 먹을 수 있는 주방이 이렇게 있고, 일로 가면 화장실. 음, 화장실이 되게 작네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나름 전신 거울도 이렇게 있네요. 어, 신발이랑 옷 개서 넣어놓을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고 생각보다 넓어요. 오늘 저녁은 얘로 정했습니다. 유튜브를 보면서 신라면과 하늘보리. 오늘은 좀 이렇게 간단하게 먹으려고요.
이제 카페테리아 가서 아사이볼 받아오고 사이즈 바꾸고 들어올게요. 이어서 월요일인데.
뭔가 먹고 있는데 맛이 없어요. 아, 진짜 맛있다. 여러분, 저는 일어났습니다. 진짜 어학원 첫날이 밝았어요. 열심히 준비를 하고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아침 일곱 시 반이고요. 등교합니다. 오늘은 네, 열심히 한번 걸어서 가보려고요. 삼십칠 분 정도 걸리는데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반으로 올라가요. 음. 저는 지금 반에 들어왔어요. 제가 좀 오늘 일찍 와서 반에 아직 저밖에 없습니다. 너무 떨립니다. 밖에는 런던 시내가 이렇게 보이네요. 너무 떨리고요. 자리 흡사 면접 보는 것 같고요. 지금 하, 잘할 수 있겠죠? 제 자리예요. 지금. 아무튼 화이팅해서 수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bus, but look at the the, the Why? Why it's good?
점심에 그 새로운 학생들을 위한 미팅이 있다 그래서 학원은 아직 못 떠나고 남아있습니다. Yes. Thank you. 끝. 날씨가 너무 좋아요. 학원 끝나니까. 오후 되니까 날 이렇게 맑아짐. 와. 저는 드라이어를 사러 티케이막스에 왔어요. 그냥 싼 거 사야지. 이십이 파운드. 어, 산 거를 좀 보여드리자면 모지에서 일단 엄청 많이 샀어요. 수건이 좀 부족해가지고 수건 좀 사고, 약간 정리해야 되는 서랍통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사고, 막 쓰레받이도 좀 사고, 와, 어마무시합니다. 어마무시해요. 노트도 내일 쓸 노트도 샀고요. 티케이막스에서도 생필품을 많이 팔더라고요. 헤어 컨디셔너도 샀고요. 손 세정제도 없어서 이거는 시트론인데 이걸로 하나 사봤어요.
And I don't know what happened.
<laughs> Yeah. 저 방금 나가는 길에 그 어제 체크인 할 때 제 앞에 있었던 분을 오늘 아침에 학원에서 만났었거든요. 근데 그때 아주 잠깐 얘기를 하고 그렇게 지나갔는데 오늘 아까 또 카페 가다가 마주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언니랑 이제 동행을 하게 됐어요. 동행을 하게 돼서 같이 필요한 것도 사러 가고 좀 냉장고에 넣어둘 식량들도 같이 사러 가면서 좀 친해졌어요.
친구를 그래도 사귀었답니다. 근데 문제는 둘 다 영어가 미숙해서 서로 하고 싶은 말을 못한다? 그게 문제예요. <laughs> 너무 아 그래서 진짜 아, 영어 잘하고 싶다, 말 잘하고 싶다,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 그냥 무작정 내뱉고 있으니까. 아무튼 방에서 밥 먹고 이따가 만나서 여- 기숙사 같으니까 같이 둘러보기로 했어요. 기숙사. 오늘 저의 저녁입니다. 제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조합이에요. 요거트랑 이런 초밥, 작은 초밥을 하나 먹으려고요. 그리고 이거는 엄마가 이번에 여행하면서 계속 먹어가지고 저도 따라 중독된 스벅 프라푸치노 커피입니다. 이렇게 오늘 저녁은 먹어주도록 할게요.
만드는 체험을 하러 갑니다.
음, 나쁘지 않아요. 이 밀딜.
I think Andrew is the most clever, most clever.
예. 아. 아. 저의 점심입니다. 머핀 and 커피. 감성적인.
It was winter and
곧 비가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얼른 돌아가려고요.
오늘도, 어, 오늘도 하루의 마무리는 복습과 영상 편집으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단어들이나 뭐 문법이 좀 많아가지고 복습이 꽤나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그치만 잘 따라가야 되니까 한번 열심히 풀어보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만나요. 오늘은 등교 삼 일차? 삼 일차인 것 같은데 오늘 그 내셔널 갤러리 소셜미디어 활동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좀 밖에 활동 좀 해보고자 어, 좀 깔끔하게 입어봤습니다. 수업 끝나고 두 시에 모여서 내셔널 갤러리를 다녀올 것 같아요. 다녀올게요. 출발! 가는 길에 빵을 좀 샀어요. 아침을 안 먹으면 진짜 안 될 것 같아가지고 한 시까지 못 버티거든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아침을 좀 먹게요.
What, what country are they from? Peru. Three o'clock if you want to join the tour, and it's in it's it's in room room eighteen on the third floor.
Parading his lovers for all to see. However, to others, his passionate love letter contributes to the trend of erasing bisexual people in history. James may have had relationships with men, but he it was so. The second half of the twentieth century was a transform a transformational time of the L G B T Q plus right.
아, 찍어달라고요?
Cheese. Okay, I will send you.
Cute. 예. Spicy 미소. 저는 집을 도착했습니다. 기숙사에 도착을 했고 아, 오늘 하루는 진짜 너무 길었는데 재밌었어요. 오늘 친구들 좀 많이 사귄 것 같고 내셔널 갤러리도 갔다 오고 어, 친구들이랑 라멘도 먹고 아주 알차게 보낸 하루고 저는 이제 다시 씻고 쉴 준비를 해볼게요. 짠! 오늘도 오늘은 목요일이고요. 사 일차입니다. 잘 일어나서 학교에 갑니다.
콜라 사러 왔는데 바닐라 맛도 있고 체리 맛도 있어요. 대박. 신기하다.
This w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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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 It's a bit more open, I think. Water, water, water is water. And a bottle, I, I'm not even so sure.
와. 아. 우와, 잘 쓴다, 언니도. 저는 들어왔고요. 오늘은 또 사우디 분이랑 얘기를 하면서 어, 원래 제 flatmate들이라서 원래 알던 사이였지만 얘기도 많이 했고 좀 재밌는 두 시간 보내고 온 것 같아요. 일단 집에 잘 왔으니 씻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좋아하는 빵이에요.
Uh.
아,
Earth.
아,
Bird.
Bird.
Stimato Achille.
와!
So it's Yes, it's my first language actually.
You speak Italian?
와, 와,
Italian, Switzerland. Yes.
<laughs> 와. 어, 런던. In London? <laughs> 오. <laughs> 와, real actor.
Thank you. Okay. So uh, thank you for being a great class.
So colorful.
And um, and if you ever need anything from me, I'll give you my email.
Saki is buying this. <laughs> 아니. Let's go.
저희가 시킨 건 킹스크로스 근처에 햄버거입니다.
I can't wait. One?
Uh, medium.
Medium?
Yeah.
Yeah?
A bit bread inside.
Yes.
Yeah.
Okay.
Oh, no, no, no.
No?
음. What is this?
Spicy.
Spicy, a little bit spicy.
Um, uh, I can't compare, <laughs> compare, but it is okay.
Traditional fish and chips. Anna? Anna? Ah. 오늘은 토요일 주말이고 어, 일어났는데 비가 좀 오는 거예요. 지금도 살짝살짝 오고 있거든요, 비가. 그래가지고 지금은 잠깐 낮에 편집이나 뭐 할 거 하다가 어, 오후 돼서 나와보려고요. 저는 지금 학생용 오이스터 카드를 만들고 있는 중이었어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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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avel card, bus tram pass. 음. 저의 아점 짜파게, 짜파구리 김치 먹고 슬슬 나갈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연까지.
아, 그냥 둘이 행복했으면 좋겠어.
까지 뺏어 먹네. 하다 하다가
여자의 밥까지 뺏어 먹는. 저 사람 뭐지?
응?
음. 제주도는
그치? 손바닥에 살짝.
근데 하나 가져갔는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Everybody? Cheers.
Sparkling and Rambo, Brixtopolitan. 짠, cheers! 여러분, 저 오늘 일어났는데 제 flatmate가 오늘 어, 방을 빼는 날이었거든요. 근데 저한테 아침에 나가기 전에 이런 선물을 방 밖에 문에 걸어두고 갔어요. 아, 진짜 너무 감동이다. 음... 아, 뭐야. 귀여워. 귀여워. 아니, 이런 그 친구가 진짜 귀엽거든요. 뭔가 자기같이 이렇게 귀여운 걸 선물해주고 갔어요. 아, 진짜 감동이다. 대박. 음, 이런, 이런 paper도 줬고요. 어, 편지지도 주고, 이런 종이, 이런 노트도 주시, 주고. 고마워, 카렌. 음, 잘 쓸게. 이렇게 과일이 진짜 많아요. 웨이트로즈나 다른 슈퍼마켓들에 과일을 이렇게 소분해서 팔아요. 아보카도도 너무 많고, 그리고 요거트도 진짜 많아요. 완전 요거트 천국인데? 요거트는 좀 여러 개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봐야죠. 그리고 저는 이런 흑밀빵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제 후식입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와 바나나 케이크. 한양 보면서
뭔 상황이? 나는 너무 룸메였었어가지고 너무 편하고 했었고 남자 중에. 근데 불편하기도 해지.
넌 이게 웃기지? 저는 아이티 학과.
아이티 학과?
네, 정보과학기술?
정보과학
정확히.
이번 주 일주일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네요. 다음 주에는 이제 좀 더 다양한 곳도 가보고 관광지도 좀 가보고 좀 열심히 한번 다녀보려고요. 이번 주는 이렇게 한 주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